왼쪽 입구 하나 보인다. 그리고 지금 에스이 방향 저기 다시야, 빨간 다시야. 아, 이거 상대가 너무 많아가지고 쓸 수가 없네. 오토바이 컨테이너로 가고.
어? 여기 붙는데 이거? 붙었어요.
오토바이 일로 왔는데? 하나 더, 하나 더.
Clear clear clear.
다시야. 백오십 방향 다시야. 저 노핑 좀. 백오십 다시 일로, 일로 온다.
예.
컨테이너 와요. 컨, 컨, 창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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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고.
엥?
뭐야?
체육관에서 왔어, 체육관.
체육관?
아니, 카고파 이 새끼 핵인 것 같아.